자신감이 높다고 해서 자존감이 높은 건 아닌 것 같아요.
아.
근거 있는 자신감이랑
<laughs> 아, 그러네.
그치.
근거 없는 자신감이랑.
예쁘고 잘생기고 되게 매력적인데 자존감이 낮은 사람 많아요. 특히 배우 중에서도.
음,
황정민 배우가
응.
그냥 숟가락만 얹었습니다.
나는 이런 부분들은
어.
실패나 성공에 대해서 이걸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는지를 보면 내 자존감이 어느 상태인가 <laughs> 좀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
음,
자존감이 좀 높은 사람은 나의 일이 곧 나는 아니야. 그러니까 나의 실패가 내가 실패한 건 아니야.
음.
내 존재가 실패한 건 아니다 라고 믿는 거?
음.
이성이랑 만약에 헤어졌을 때 그때는 가장 많이 오는 거 아니야?
맞아요. 맞아.
음.
나락 같은데?
그래서 저는 예전에 헤어질 것 같으면 <laughs> 내가 먼저.
<laughs> 아, 너무 좋은 방법이다.
아, 좋은 방법이다. 좋은 방법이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